영국은 오늘 이제 서머타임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는 이제 British Summer Time이라고 해서 줄여서 BST라고 부릅니다. 방탄소년단 BTS하고 이제 좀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이 British Summer Time이 이제 오늘 끝나서 한 시간을 더 여유롭게 쓸 수 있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영국에 살면서 이제 이 서머타임에 대한 그 효용성에 대해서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서머타임을 할 때 뭐 그 에너지를 절약한다는 명분, 그러니까 이제 태양이 긴 그 여름에 태양을 더 이용한다는 그런 측면에서 하는 걸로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과연 얼마나 절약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의문도 있고, 또 이렇게 1년에 두 번씩 시간을 바꿈으로써는 불편함, 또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시간을 한 시간을 더 벌기 때문에 또 괜찮지만, 이제 3월에 다시 서머타임 실시가 되면 그때는 이제 한 시간을 더 빨리 뺏기는 개념이거든요. 그럴 때 좀 부담감이 더 크지 않나, 생체리도 깨지는 것 같고, 그런 이제 입장에서 과연 뭐 이것을 계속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 뭐 이런 의무심을 가졌었습니다. 근데 영국의 이제 이 서머타임의 역사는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100년도 더 된 역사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국의 서머타임이 처음 시작된 것은 1916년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때 이제 시작이 될 때 이 서머타임의 창시자라고 할까? 서머타임을 주창한 사람이 이제 윌리엄 윌릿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서리에 있는 파남에서 태어난 사람인데 당시 건축업자였습니다. 이 사람이 서머타임을 이제 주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1916년에 드디어 이제 서머타임이 법률적으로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처음 서머타임을 주장할 때는 지금과 같이 이제 한 시간을 당기는 그러한 서머타임이 아니고 80분을 이제 당기는 겁니다. 그래서 4월 그 매주 일요일마다 20분씩, 그러니까 4개 4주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한 달에 80분을 당기게 되죠. 그리고 이제 9월에 다시 매주 일요일마다 20분씩을 돌려주는 방식으로 해서 그 반대로 해서 그러니까 80분씩 4월과 9월에 이제 나눠서 매주 20분씩 하는 그런 개념의 이제 서머타임을 이 사람이 주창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1916년 이후로 영국의 서머타임이 실시가 되면서 그동안에 조금씩 이제 약간의 변화가 있어 왔습니다.
대표적인 거는 이제 그 2차 세계대전 때는 이제 British double summer time이라고 그래서 이제 2시간을 당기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전시 상황이고 그래서 연료를 더 절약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에서 2시간을 당기는 그런 그 더블 서머타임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와 같은 이제 서머타임은 1972년부터 이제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매년 3월달 마지막 주 일요일 0시를 기해서 1시간을 당기고 10월 마지막 주 일요일에 1시간을 다시 복원시키는, 그래서 그날이 이제 오늘이죠. 이런 방식의 이제 서머타임이 1972년부터 이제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최초 서머타임이 실시가 된 거로만 따지면 뭐 벌써 100년이 더 된 역사를 갖고 있고, 현재와 같은 형태로만 따져도 거의 50년에 달하는 그러한 역사를 갖고 있는 서머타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머타임을 그에 대한 찬반 여론은 있을 수 있는데, 서머타임에 대한 장점으로 이제 거론되고 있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보다 그 긴 저녁을 보낼 수가 있다. 그래서 태양을 좀 더 해가 길어졌을 때 이제 더 많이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자, 뭐 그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더 많이 나가서 뭐 일도 할 수가 있고 뭐 운동도 할 수가 있고 이제 이렇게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 그리고 뭐 관광 산업에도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입장을 이제 장점으로 갖고 있고, 또 뭐 대표적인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태양을 주로 이용하고 인공조명의 사용을 조금 더 줄임으로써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 뭐 대표적인 주장이었죠. 그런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주장을 하는 것이 이제 그 안전 문제입니다. 그래서 서머타임의 이제 세 번째 장점으로 두는 것이 바로 이제 안전 문제입니다. 그래서 교통사고율 같은 경우도 뭐 그 서머타임을 시행했을 때 줄어든다, 이런 입장이고, 심지어는 robbery, 뭐 강도 같은 것도 줄어든다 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더 밝은 때 이제 사람들이 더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교통사고도 줄어들고 뭐 범죄도 이제 줄어든다, 이런 입장에서 이제 피고 있죠. 재미있는 거는 이런 안전 문제를 서머타임에 반대하거나 단점으로 드는 사람들도 똑같이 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바는 이제 한 시간을 당겼을 때 그 수면도 부족하고 생체 리듬이 깨지는 문제로 인해서 뭐 생산성도 떨어지고 작업장이나 이런 곳에서의 부상률도 높아지고 심지어는 뭐 차 사고도 더 늘어나고 심지어 depression도 더 일어나게 되고 또 뭐 유산도 더 일어나고 이런 이제 그 안전 문제에 있어서 부정적인 영향이 있다는 것을 또 서머타임의 단점으로 들고 있습니다. 또 서머타임의 대표적인 장점으로 들었던 그 에너지를 절약한다는 부분도 현대사회에서는 그 해에 상관없이 고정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는 부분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에어컨도 그렇고 조명 같은 경우도 낮에도 이제 조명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한 시간의 그 뭐 단축 땡기는 이런 문제로 인해서 에너지를 뭐 그 절약하는 부분이 거의 없거나 굉장히 미미하다, 뭐 이런 입장에 있는 거고, 세 번째로는 이제 이 서머타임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비용이 든다는 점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일이 뭐 그 매뉴얼로 움직이는 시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시간씩 1년에 두 번씩 이제 조정을 해야 되는 문제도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이제 보통은 핸드폰이나 컴퓨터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이제 시간이 조정이 되지 않습니까? 이 문제도 이제 컴퓨터라든지 통신사 이런 입장에서는 그 우리를 대신해서 이제 시간을 조정하고 있는 시스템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의 운영 관리 유지를 위한 비용 등을 생각을 했을 때 코스트도 상당히 있다. 뭐 이런 이제 입장을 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국에서 이제 찬반 여론이 그렇게 심하지가 않고 이 서머타임에 대해서, 그리고 서머타임을 유지해야 된다고 하는 목소리가 현재로서는 더 큰 양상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단체가 Royal Society for the Prevention of Accidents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에서는 서머타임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고 강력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체에서 이제 주장하는 논거 그 자체는 서머타임으로 이제 사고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머타임을 3월에 실시했을 때, 1시간을 땡겼을 때 교통사고율이 11% 이상이 이제 감소를 하더라. 그리고 이제 10월에 다시 시간을 돌려줬을 때 교통사고율이 5% 이상이 증가하더라라는 데이터를 이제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영국에서 서머타임을 실시하고 있을 때 최소한 수백 명의 목숨을 요 서머타임으로 살릴 수가 있다. 이런 것만으로도 서머타임의 가치는 충분하다. 이런 입장에 이제 요 단체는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체에서 주장하는 거는 기존과 같은 서머타임, 1시간을 당기는 이런 서머타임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더블 서머타임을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 때 실시했던 그런 서머타임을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지금 시행하고 있는 서머타임처럼 1시간을 당기는 그런 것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내년 예를 들어 3월이 되면은 1시간을 더 당겨서 여름에는 2시간을 이제 당기는 더블 서머타임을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체의 주장대로 만약에 서머타임을 실시하게 되면 사실상 영국의 시간대가 유럽의 독일이나 프랑스와 같은 시간대로 이제 같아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그에 반면에 이제 서머타임을 반대하는 목소리는 그리 크지가 않습니다. 조직적이지도 않고. 그래서 서머타임을 반대하는 가장 대표적인 인사가 이제 보수 농객이라고 할 수 있는 피터 히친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서머타임에 대해서 뭐 신문에 기고도 하고 뭐 그 토론도 주재를 하고 하는 보수 쪽에서는 이제 대표적인 그 서머타임 반대론자인데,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서머타임으로 우리가 효용성을 얻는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기는 전혀 무슨 그 근거를 발견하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그 자체를 이제 인정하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국가가 시간에 대해서 거의 우리 전 국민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형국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제 GMT라고 해서 Greenwich Mean Time이 이제 실제 시간인데 그 시간을 한 시간을 당기고 이제 그 시간처럼 이제 살고 있는, 그러니까 거짓말 속에 이제 세계에서 살고 있다라는 식으로. 그래서 피터 히친스는 이제 그런 그 거짓말 속에 살지 말고 내추럴한 시간대로 다시 복귀돼야 된다, 뭐 이런 이제 입장에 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로 봐서는 그 반대론자들의 목소리가 찬성론자보다 그렇게 큰 형국은 아닙니다. 더욱이 그 여론조사를 봐도 서머타임을 유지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 44%고 서머타임을 폐지해야 된다는 입장은 39%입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서머타임 유지하는 쪽이 더 많고 또 팽팽한 정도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서머타임을 유지하느냐 폐지하느냐의 문제를 떠나서 우리가 시간을 자꾸 이제 1년에 두 번씩은 이제 바꿔야 되는 이런 이제 문제에 있어서 만약에 시간을 고정한다고 하면 어떤 그 것을 원하느냐라고 했을 때는 무려 59%에 달하는 응답자들이 여름 시간에 맞춰야 된다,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여름에 서머타임을 1시간 당기는 그 시간대로 계속 유지를, 그러니까 겨울에도 유지하는 그것을 이제 찬성하는 이율이 거의 60%에 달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여론도 아직까지는 서머타임 유지 쪽에 방점을 두고 있고, 이 서머타임을 해서 뭐 daytime saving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daytime energy saving이죠. 이런 문제에 대해서 긍정적인 여론이 더 강하기 때문에 서머타임을 유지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영국적인 분위기에서는 더 높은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그 Royal Society for the Prevention of Accidents의 주장대로 만약에 한 시간을 더 당기는 더블 서머타임을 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이제 에너지 뭐 절약이라든지 다른 그 장점으로 내세우는 부분이 더 현격하게 드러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변수가 있는 게 바로 EUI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EU에서는 이제 European Commission이라든지 European Parliament 이런 쪽에서는 이제 서머타임을 폐지를 하는 안을 이제 제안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council에서 이제 제동이 걸린 상태죠. 현재로는 council은 이제 28개 이제 멤버 국가들이 모여 있는 이제 의사결정 기구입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는 유럽은 이제 기본적으로 중요한 문제를 결정할 때는 회원국의 전원 찬성으로 이제 안을 추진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28개국 전원 의견 일치를 보는 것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현재로 이제 중단된 상태인데, 이 문제가 왜 영국에 중요하냐면, 만약에 영국에는 브렉시트 때도 그랬지만 노던 아일랜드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아일랜드와 영국이 시간대나 서머타임 실시가 똑같기 때문에 문제가 없게 되지만, 만약에 영국과 아일랜드가 다른 이제 길을 걷게 된다고 한다면, 노던 아일랜드가 과연 영국하고 시간대를 다르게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아일랜드와 다르게 할 수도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영국이 서머타임을 하던 안 하던 간에 이 노던 아일랜드 문제가 바로 그 영국의 서머타임에 다시 hot issue로 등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입장에서는 노던 아일랜드를 그 제외한 시간대를 운영할 수도 없는 입장이고, 그렇다고 해서 노던 아일랜드 입장에서는 아일랜드와 또 시간대를 다르게 가지고 갈 수도 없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이 문제가 앞으로 이제 잠재되어 있는 변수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현재로서는 영국의 서머타임이 없어질 확률은 극히 적다. 왜냐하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영국은 이 역사와 전통에 대한 깊은 애정이 있습니다. 그런 사회입니다. 그래서 지금 100년이 넘는 그런 역사를 자랑하는 이 British Summer Time에 대해서 특별한 어떤 사정이 발생하지 않는 한 폐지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 반대론자인 피터 히친슨조차도 영국 사람들이 그 왜 서머타임을 처음에 시작했는지에 대한 것을 지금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1년에 두 번씩 그렇게 시간을 바꿔야 된다고 하는 그런 관성에 젖어서 지금 대부분이 별 이유 없이 하고 있는 실정이다라는 걸 인정할 정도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BST의 문제는 당분간은 계속 지속이 될 것 같다 하는 것이 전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영국의 서머타임이 끝나는 날 서머타임의 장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